이 본문을 보면 고난을 말합니다. 고난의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의를 위한 고난이에요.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욥이 당하는 고난이 그겁니다. 성도의 의로움, 성도의 절개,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고 통제하시는 과정에서 고난을 겪습니다. 둘째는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가 우상 숭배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으로 민족 전체가 노동력으로 전쟁 포로로 끌려가요. 시편 백삼십칠 편을 보면 우리가 바벨론 강가에 앉아서 울었다고 말합니다. 강변 나들이 와서 우는 게 아니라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서 땅을 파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과정에서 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이에요. 셋째는 목적이 있는 고난입니다. 연단 훈련, 단련의 고난이에요. 요셉으로 하면 하나님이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고자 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욥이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까닭 없는 고난은 아니에요. 분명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만드시고자 하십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고난을 겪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왕이 됩니다. 넷째는 대속의 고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에요. 대속, 대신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겪는 고난입니다. 죄 지은 건 난데 고난의 죄값은 예수님이 대신 지십니다. 이렇게 네 가지 고난이 있는데 네 번째 대속의 고난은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겪는 세 가지 고난으로 하면 그게 뚜렷이 구분도 되지만 때론 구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고난이 죄로부터 오는 건지 연단 훈련인지 의를 위한 고난인지 모를 때가 있어요. 욥의 고난이 그랬죠. 욥이 고난 당할 때 친구들은 와서 죄 때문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욥은 아니라고 해석을 해요. 잘 구분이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의를 위한 고난은 인내해야 됩니다. 욥으로 하면 하나님이 욥에게 고난을 허락하셨지만 분명 통제하시고 또한 끝나는 날도 정하십니다. 그런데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언제 끝날지를 알려주지는 않으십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인내해야 됩니다. 본문 이십일 절 욥의 인내를 배우라.
두 번째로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은 회개해야 끝납니다. 탕자로 하면 탕자가 회개하지 않는 한 그의 고난은 계속됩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고난이 끝나지 않아요. 세 번째, 목적이 있는 고난, 연단 훈련의 고난도 인내해야 됩니다. 역시 하나님이 정하신 끝날이 있습니다. 요셉으로 하면 주인마님과 동침하면 안 되고, 다윗으로 하면 사울 왕을 죽이면 안 돼요. 자기가 당하는 고난을 자기가 끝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끝나실 때까지 인내해야 됩니다. 인간적으로는 요셉이 주인마님과 동침하면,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이면 고난이 줄어들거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요셉이 자기 맘대로 주인마님과 동침하면 이집트의 총리가 안 될 수 있고, 다윗이 사울 왕을 죽이면 이스라엘의 왕을 못할 수 있는 겁니다. 네 번째, 대속의 고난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만이 하시는 고난이에요. 그렇게 고난의 여러 종류가 있고 고난 중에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걸 본문은 기도로 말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로 번역된 헬라어는 명령형입니다. 영어 성경은 you should pray, you must pray로 말을 합니다. 곧 의를 위해 당하는 고난이든 목적이 있는 연단의 고난이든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이든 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를 해야 분별도 하고 기도를 해야 인내할 힘도 얻고 기도를 통해서 죄 문제를 위한 회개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모양의 고난이든 우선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판단력도 주시고 인내할 힘도 이길 능력도 주십니다. 내일부터 사순절 절기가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 십자가 묵상하는 절기가 시작이 돼요. 전술한 대로 예수님의 고난은 대속의 고난입니다. 죄 지은 건 나지만 죄의 값은 예수님이 대신 치르시는 고난을 당해 주셔요. 그렇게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시는데 그 예수님도 고난 중에 기도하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대표적인 것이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이죠. 십자가를 앞두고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확대 적용하면 성경에 중요한 두 동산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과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두 동산에 모두 아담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아담이 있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예수님이 계신데 그걸 로마서 오 장은 예수님을 두 번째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은 범죄합니다. 이때 아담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아담이라는 말은 이제 보통 명사로 사람, man, M A N이고 그걸 고유 명사로 쓰면 A D A M, 사람 이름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들도 창세기에서 이 아담이란 히브리어를 고유명사 아담으로 할지 보통명사 사람으로 할지가 번역마다 다 다릅니다. 한글 번역들도 언제부터 이걸 아담이라 할지 사람이라 할지가 다 달라요. 사람도 되고 사람의 이름도 되기 때문입니다. 또 지구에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그걸 하나님이 사람이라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사람, 그러면 아담이 또 나오는 거죠. 아담을 사람, M A N, man으로 하면 에덴 동산의 man, 사람은 범죄합니다. 그 이후로 모든 사람, M E N, 사람은 다 죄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신학 용어로 하면 original sin, 원죄가 있어요. 한 살, 두 살 때부터 죄를 지어 죄인이 된 게 아니라 born to sin, born as sinners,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비유로 하면 같은 물을 마셔도 독사는 독을 만들어내고 소는 우유를 만들어냅니다. 물이 소와 독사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죠. 독사로 태어나서 독사가 되는 거고 소로 태어나서 소로 사는 겁니다. 사람의 죄도 그와 같다 이에요. 죄 가운데 출생해서 죄 짓고 사는 겁니다. 그렇게 에덴 동산의 아담과 그 이후의 모든 아담, 사람들은 다 죄 가운데 태어나고 죄 짓고 삽니다. 그런데 자기 죄값을 자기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하나님이 정하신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The wages of sin is death. 죄 지으면 death, 죽음으로 갚아야 됩니다. 그런데 죄를 지을 때마다 바로바로 죽으면 열 살 되기 전에 인류는 다 죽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대속, 대신 죄값을 치르는 방법을 정하십니다. 그게 구약시대에는 동물 희생제사이고 신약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이에요. 그 대속의 죽음을 감당하시고자 본문으로 하면 고난을 앞두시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그렇게 기도하시고 고난을 감당하시고 또 십자가 지십니다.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하며 기도하셔요. 그 사십 일 금식 기도에서 교회는 사순절 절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도 마가복음 일 장을 보면 새벽 미명 아직 어두울 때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셨다 말합니다. 새벽 기도의 본이고 또한 한적한 곳, 기도에 집중하기 좋은 곳으로 이동하셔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하기에 좋은 곳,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의 실천이 옳습니다. 그렇게 고난 중에 기도하고 인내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사명에 합당한 능력을 받아 고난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와 자녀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고난을 잘 분별하여 고난을 주신 목적과 뜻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여 분별하게 하시고 기도하여 인내할 힘도 얻게 하시고 기도하고 죄를 깨달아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예수님의 대속의 고난과 죽음을 묵상할 신앙의 절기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의 믿음 신앙 성장하고 변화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삶의 문제와 고민으로 인생의 계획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부르짖어 간구하오니 은혜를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